현대 사회에서 사람들은 정치적인 생각이 모두 다르다. 어떤 사람은 어가 맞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비가 맞다고 말한다. 이런 차이는 자연스러운 것이고 민주사회가 건강하게 굴러가는데 꼭 필요한 요소다. 서로 다른 의견이 있어야 토론이 생기고 토론이 있어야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런데 만약 정부가 자신의 생각과 다른 사람들을 압박하거나 처벌하려고 하기 시작한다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진다. 처음에는 일부 사람들만 영향을 받는 것처럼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일반 국민 전체가 자유를 잃는 구조로 바뀔 가능성이 높아진다. 우선 정부가 특정 의견을 문제 삼기 시작하면 사람들은 그 말을 하면 위험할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하게 된다. 이런 생각이 커지면 누구나 말하는데 조심스러워지고 결국 표현의 자유가 크게 줄어든다. 표현의 자유가 줄어드는 사회는 겉으로 보기에는 조용하고 안정적인 것처럼 보일 수도 있다. 하지만 그 조용함은 의견이 정리되어서 생긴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불이익이 두려워서 입을 닫는 데서 생긴 침묵이다. 이런 침묵은 점점 확산된다. 처음에는 정치적 발언만 조심하게 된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정치와 전혀 관계없는 부분까지 조심하게 된다. 직장에서 대화를 할 때도, 온라인에서 글을 쓸 때도, 친구와 편하게 이야기할 때도 혹시 누가 문제 삼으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자리 잡는다. 이렇게 자기 검열이 몸에 배면 실제로는 법에 적혀 있든 없든 자유로운 사회와는 멀어진다. 또한 강압적 분위기가 커지면 언론도 자유롭게 움직이기 어렵다. 언론이 자유롭게 비판하지 못하면 정부의 잘못이 드러나지 않고 드러나더라도 빠르게 고쳐지기 어렵다. 권력을 가진 쪽이 실수를 해도 제대로 견제받지 않게 되면 그 권력은 더 커지고 더 강해진다. 그렇게 되면 국민의 권리는 점점 약해지고 제한이 늘어난다. 겉으로는 국민의 자유가 있다고 말해도 실제로는 마음대로 의견을 말하고 생각을 나누는 것이 어려운 사회가 된다. 이 과정에서 가장 큰 문제는 강압적인 조치가 처음에는 일부 사람들을 대상으로 시작하지만 결국 국민 전체에게 영향을 준다는 것이다. 처음에는 정치적으로 정부와 의견이 다른 사람들만 압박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일반 시민들도 그 영향권에서 벗어나기 어렵게 된다. 왜냐하면 권력은 한번 강해지면 더 강해지려고 하고 용도가 처음 설정된 영역을 넘어 확장되기 때문이다.
결국 평범하게 일하고 가족 돌보고 세금 내고 살아가는 생활 속에서도 자유가 한 걸음씩 줄어들게 된다. 이런 과정을 막기 위해 민주사회에서는 여러 장치가 만들어져 있다. 언론의 자유, 사법부의 독립, 시민의 비판권, 집회의 자유 같은 것들이 바로 그것이다. 하지만 권력이 지나치게 강해지면 이런 장치들은 점점 제 기능을 잃게 된다. 언론이 위축되고 사법부가 독립적으로 판단하기 어려워지고 시민은 거리로 나가는 것조차 부담스러워한다. 결국 자유는 법에만 남아있을 뿐 실제 생활에서는 거의 쓰기 어려운 상태가 된다. 따라서 어떤 사회든 정부가 강압적인 방식으로 권력을 행사하기 시작하면 일반 국민들도 자유를 잃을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볼 수 있다. 자유는 한번 잃기 시작하면 빠르게 줄어드는 성질을 가지고 있다. 반대로 지키려면 많은 사람의 관심과 참여가 필요하다. 민주사회가 유지되기 위해서는 정부도 스스로를 제한해야 하고 시민도 자유의 소중함을 잊지 말아야 한다. 결국 결론은 매우 단순하다. 정치적 차이를 이유로 압박하는 일이 커지면 그 결과는 결국 모든 국민의 자유 축소로 이어질 수 있다. 자유는 누군가 대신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시민 모두가 함께 지켜야 유지되는 것이라는 의미다.